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대식티비의 김대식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일본의 대표적인 역사서이자 신화서인 코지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우리나라의 고전 삼국유사나 삼국사기와 비슷한 문헌이라 생각할 수 있는데요. 바로 고사기, 코지키죠. 니혼서기, 니혼쇼키, 일본 원어 그대로 코지키와 니혼쇼기 이렇게 있습니다. 일본에서 전해지고 있는 역사책 중에서 가장 오래된 코지키, 고사기와 칠백이십 년에 편찬된 일본서기, 니혼쇼키는 일본에서 가장 중요한 사료로 역사서로 여겨지고 있기도 합니다. 오늘은 그 첫 시간으로 먼저 고사기, 코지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백십이 년에 편찬된 코지키는 고대 일본의 신화와 전설 그리고 사적을 기술한 책으로 일본에서 가장 오래된 문헌으로 알려져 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텐무천황이죠. 텐무천황이 기획하여 편찬을 지시하였지만 그가 살아 생전에 코지키가 완성되지 못하였죠. 이후에 편찬이 중단되었다가 겐메이 천황이 마무리 편찬을 지시하여 칠백십이 년에 오노 야스마루가 저술을 마쳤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코지키는 일본 천황가의 연대기와 계보를 기록한 제기와 신화와 전설 등을 기록한 구사에 있는 내용을 중심으로 편찬한 것인데, 코지키의 편찬 사정을 밝힌 서문에 의하면 텐무 천황이 히에다레에게 자료가 될 제기와 구사를 읽고 배우게 했으나 완성하지 못하였고, 삼십 년 뒤에 오노 야스마루가 이를 집필하여 칠백십이 년에 바쳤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천황을 중심으로 한 국가체제를 다지고 정당하기 위하여 편찬한 코지키는 나라를 세운 신의 이야기부터 스이코 천황의 이야기까지 신화와 전설을 기록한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코지키는 모두 세 권으로 되어 있는데, 상권은 일본 신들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또 중하권은 초대 진무천황으로부터 삼십삼 대 스이코 천황에 이르는 계보와 천황과 황태자들을 중심으로 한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국가 통치의 기본을 확립할 목적으로 작성된 코지키는 사서로서 일면도 있으나 또한 신화와 전설 그리고 가요 등 문학성이 풍부한 내용을 가진 일본 문학사의 최초를 장식한 뛰어난 작품이라 말할 수 있으며, 경전의 하나로서 코사기, 코지키죠. 코지키에 수록된 신들은 현재 일본의 많은 신사에서 제신으로 모셔지고 있기도 합니다. 신도를 비롯한 일본의 종교 문화와 정신문화에 오늘에까지 많은 영향을 주고 있으며, 특히 상권, 첫 권이죠. 상권에 나와 있는 신화 부분은 한국의 신화와 유사한 부분이 많아서 한국의 신화 연구에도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자와 일본어를 혼용하여 한자의 음과 훈을 따서 고로 기록한 문장이 매우 난해하여 기록되어 있는 내용이나 문자는 어문학, 역사학뿐만 아니라 신화학, 고고학, 민속학, 문화인류학 등 여러 분야에서 연구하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코지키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가 되셨는지요? 다음 시간에는 니혼쇼키, 일본 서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